우리 사랑하는 규리야, 첫돌을 왜 웃어?
아니, 됐어.
사랑하는 규리야, 우리 규리 첫돌을 너무너무 축하하고, 엄마 아빠가 뭐야, 눈물 날 것 같아.
아,
<laughs> 눈물 날 것 같아.
그래.
<laughs> 항상 규리 뒤에서 응원하고 항상 지지해줄 테니까 우리 규리 예쁘게 행복하게 잘 자라줘. 엄마한테 와줘서 고마워. 사랑해. <laughs> 눈물 나. 자기도 해.
내가 생일 축하하고 저기 건강하게 자라라. 엄마 속썩이지 말고 아빠도. 안녕.
안녕.
<laughs>
규리야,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고모가 너무 많이 고생했다. 건강하게 그런 만큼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. 규리 사랑해.
규리야 생일 축하해. 돌 너무 축하하고 클 때까지 건강하게 자라고 행복한 일만 있길 바래.
그래, 서울에서 온 삼촌이야. 오늘 돌 축하하고 나중에 건강하고 이쁘게 씩씩하게 자라줬으면 좋겠어.
사랑해. 이렇게 해줘야지 오빠.
사랑해.
사랑해.
김구리 친구.
김구리 친구 의사 되세요.
건강하니 쑥쑥 커서 미스 코리아 되세요. 알았어요. 미스 코리아 될 거예요? 그래요. 고마워요. 미스 코리아 될 거예요.
둘, 셋.
사랑해. 사랑해.
사랑해.
규리야, 첫돌 축하한다. 건강하고 이쁘고 착하게 잘 자라라. 나중에 할아버지하고 또 얘기 좀 하자. 말 좀 하거든. 규리야, 사랑해.